안녕. 안녕, 안녕.
빨리 오렴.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아, 아,
전화 받아.
내가 찾아왔지롱.
안녕.
Hi, hello.
오늘 영통엔 원진이가 있어요. 안녕 안녕.
뭐하고들 계셨습니까?
정모야 질투해줘라 빨리.
우리 정모형 분들. 나하고 무슨 말 하다 끊었냐고? 응? 좀 이따 보자고 했다고.
아, 원진이랑 통화하고 있었어?
<laughs> 밥 먹었냐는데요?
밥 먹어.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 같이 먹었잖아요.
어, 먹었구나.
콩국수 먹고 저는 짜장면 먹었어요.
맞아요. 중국집에서 콩국수랑 짜장면 먹었어요. 탕수육도 시켰지.
맞아요.
하지만 콩국수는 좀 실패였습니다.
짜장면도 살짝 실패였어요.
그래요? 짜장면 맛있었는데?
아, 실패였어요.
짜장면 나쁘지 않아.
실패였어요.
콩국수 설, 설탕파죠, 당연히. 무슨 파예요?
마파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항상, 항상 이래요, 혹시? 궁금해. 항상 이럽니까, 혹시? 아, 그러시구나. 힘들지 않으십니까?
네?
항상 애인 얘기한다고요?
네?
우리, 우리 정말 어때요, 여러분? 괜-, 괜찮아요?
네?
귀여워요? 귀엽죠, 당연히. 익숙해졌다고요? <laughs> 아, 그래도, 그래도 다 좋은 말 해주신다. <laughs> 나는 놀리기 바쁜데.
정모 먹방 찍어 새벽에 와서.
진짜 제 얘기도 자주 한다고요? 그러시구만요. 이상한 얘기 안 하죠? 제 얘기.
뭐야, 왜 다.
오, 다들, 다들 <laughs> 착하신데? 다들 정모형, 이거 정모형 기살리기 프로젝트인가요, 혹시? 나는 나 엄청 놀리는데.
정모 착해. 맞아, 나 착하지.
아, 예상한 게 이게 아닌데. 아, 예상한 게 이게 아닌데.
역시 착하군. 좋아 좋아. 칭찬합니다.
호호. 호호.
정모 차분해. 어. 좋아 좋아.
애니 얘기를 너무 많이 한대잖아요. 도대체 얼마나 애니 얘기를 하시면 다들 애니 얘기, <laughs> 애니 얘기, 애니 얘기, 예? 얼마나 하신 거예요? 그래도 애니 얘기해도 좋죠, 여러분? 예, 뭐 애니 얘기해도 사랑하시죠? 이거 뭔지 알아?
가끔 가끔 어.
몰라? 기생충 안 봤어?
어.
진짜? 송강호 선배님인데 이거. 예, 뭐.
뭐야, 내가 뿔나 있는 것 같아.
오. 그래도 사랑하시죠?
차가운 박사님. 애니에게 대충 맞장구 쳐준다고요?
오.
그런 거였어?
착하시네, 착하시네.
그런 거였어? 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주 좋은 분들이시구만. 더 소중히 대해주세요. 알겠어요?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좋은 분들이세요. 저는 약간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지금 상상할 수 없는 댓글 반응이거든요.
이게 사랑이다 정말. 고마워요.
굉장히 소중히 다뤄, 아, 굉장히 소중히 여겨주셔야겠어요.
나 되게 소중히 해주고 있죠?
진짜로.
나 진짜 소중히 해주고 있죠?
정말 끔찍하게 생각하고 아껴주세요. 아시겠어요?
음. 바, 바디 프로필이요?
정모 바쁘 찍는다고요?
어, 나, 나, 나 허쉬 앤 키세스가 있잖아, 옆에.
바쁘 찍는다 했어요, 정모? 컵라면을 잘 못 끓인다고요? 컵라면을 못 끓일 수가 있나요? 다 알려주잖아요, 컵라면은. 어디까지 부어라, 뭘 넣어라.
그때 일본에서, 일본에서 먹었던 컵라면이었어.
쉽지 않은데?
아, 마른 비만 해명.
올해 안에 바쁘 찍는다 했어요? 와우.
정모 가능해. 맞아, 나 가능하지. 요.
정모 형 평소에 막 존댓말 쓰나요? 반말 쓰나요?
바쁜데 자신감이.
나 존댓말 써.
존반말? 보통 반존대라고 하지.
요즘 반말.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입술에 입병이 나가지고 웃으면 너무 아파요. 그래서 굉장히 못생기게 웃고 있어서 입 좀 가리게 웃을 때마다.
라이브에서 반말 못한다. 맞아. 반말 잘 못해.
존반말. 저는 완전 그냥 아예 반말 써요. 언니는 반말 써라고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알버지를 가보자고. 그거 굉장히 따갑다는데. 정모형한테 비법 좀 전수해달라고요? 여러분 반말이 더 좋으신가요? 이응이응이라고 하시는데요.
둘 다 좋아. 상관없어. 둘 다 좋아.
이응이응 안 혼낼 거예요. 저는 이응이응 나오면 혼내요.
이응이응 할 수도 있지.
오, 전 이응이응을 이, 전 이응이응 나오면 무조건 혼내.
이응이응 할 수도 있지. 나한테 소중히 달아주라 그러고 왜 혼내요?
네?
언행 불일치잖아요. 원, 원진 씨.
아, 저는 그래서 제가 안 혼내잖아요. 여기는 정모형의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뭐 안 혼냅니다.
그렇다고 너무 다 이응이응 하진 말고요.
어. <laughs> 아. 오.
야.
오, 이응이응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약간 짓궂으신 면들도 있으시네.
야.
전 아까 보고 천사인 줄 알았잖아요.
우리는 나중에 따로 대화해요.
아, 완만한 화해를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나중에 따로 대화합시다. 이야기합시다.
왜 이렇게 낯가리냐고요? <laughs> 면담 시간 잡아.
왜 이렇게 차분하냐는데요? 평소에는 안 차분하신가요?
나 평소에 차분한데? 나 평소에 차분하지 않아요? 나 평소에 차분한데? 성, 성민이 들리게 양해달라.
바로 달려올 수도 있어.
해볼까? 해봐.
난 성민만큼 데시벨을 못 내겠어.
진짜 해봐요?
애니 얘기할 때 말 빨라지잖아. 뭔지 알아요? 그 정모 형이 가끔 말 빨라지는 모먼트가 있거든요. 저도 그 모먼트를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뭔지 알 것 같습니다.
해명할 때도 말 빨라져.
맞아, 맞아, 맞아. 억울할 때, 억울할 때 말 빨라지죠.
맞아.
억울할 때 말 빨라지고.
숨 크게 쉬면서 말 빨라.
그럼 저는 이제 슬슬 인사를 드리고 제 숙소 가서 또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 그래. 우리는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웠어요. 다음에는
아, 근데 오늘 왜 켰는지 말 안 해줬다.
어
오늘, 오늘이 그 토마토즈 그 첫 먹방 영상 업로드 날 기념일이어서 그냥 같이 한번 얼굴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다음에 뵙시다. 다음에는 뭐냐, 이런 사적인 장소 말고 공적인 장소에서 또 라이브로 만나시죠.
좋아요.
안녕. 나는 갑니다.
안녕. 안녕.
아, 이거 그대로 켜두게요.
응.
갈게요. 나는
나 잠깐 대화 좀 해야 되겠어.
원만한 합의하세요. 빠이빠이. 갑니다.
가.
바이.
빠이빠이.
성민이 괴롭히고 가야 돼. 바이요.
가. 잘 가.
아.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장난이야. 내가 어떻게 혼내요? 못 혼내지.
내가 혼낼 리가 있나. 혼내달라고. 이놈! 이놈. 아, 맞다. 오늘 음중 봤어요? 음중 봤나? 얼굴이 레전드 드르륵이었다. 오늘 진짜 재밌었습니다. 앞으로도 러비티랑 함께할 생각에 신이 나는구만. 그리고 아까 칭찬할게요. 원진이가 정말 어떠냐고 했을 때 좋은 얘기 해줘서 고마워. 역시 내 편이구만. 긴장했잖아요. 믿고 있었다고. 근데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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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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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빴어. 웅으로 해줘, 웅. 좋아, 돌아왔구만. 웅으로 해줘요. 맞아, 나 F야. 나 F잖아. <laughs> 언제부터 F가 됐냐고? 지금부터. F 사이에 숨어있는 T라고요?
메이크업 안 지가 안 지웠다고 맞아요. 퇴근하자마자 바로 영통했어. 피곤하냐고? 괜찮아요. 지금 몇 시야? 열두 시야. 응. 아마 나 흰티 입었는데 댓글 잘 보냐고. 지금 집중해서 보고 있어. 아마 나 씻고 연락했으면은 늦어서 연락 못했을 거야.
뭐야?
넹. 인사할래요?
라이브 중이야.
응. 왜요?
그거 왔던 워터
뭐죠 그게?
클렌징 워터.
아, 클렌징 워터 왔어요?
아직 하고 있구나. 원진이 갔던데.
맞아요, 갔어요.
아, 혼자 하고 있는 거야? 멸치 잘 자. 어디서 하고 있어? 아, 그걸로 하고 있어? 멸치 잘 자. 내가 라이브 하는 줄 몰라서 준비가 안 돼 있어. 이거 저기 가시에 둘게.
제 거예요?
너 시킨 거 아니야?
난 시켰는데?
아, 그래? 너 없잖아, 워터.
시켰는데?
시켰지?
응. 그러니까 이거 내 거 아닌데? 내 거 왔는데?
아, 그래? 뭐야? 이건 누구 거야?
구리구리 덩구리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우리 호수가 아닌데.
우리 호수가 아니라고요?
응. 잘못 왔나 봐.
우리 게 아닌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뭐가 웃긴 거지? 뭐가 웃기지?
나는 뭐 구리구리 모구리라고요? <laughs> 괜찮은데? 뭐 얘기하고 있었지 우리? 뭐 얘기하고 있었지? 기억 안 나. 아, 씻고 나면 늦죠. 늦지. 이번 라이브 구리구리 덩구리가 하이라이트라고. 아무튼 갑작스럽게 전화 걸었는데 받아줘서 고마워요. 안아줘요, 섹시. 안아줘. 그럼 나 메이크업 지우고 내일을 위해 일찍 자러 가볼게요. 앞으로도 자, 다음에도 또 누가 같이 영통하면 내 편 들어줘야 된다요. 알겠지? 좋아. 믿고 있을게. 응, 잘 자. 잔다. 사랑해. 끊을게요. 끊기 싫다, 나도.
잘 자. 뽀뽀. 음, 잘 자. 뿅.